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티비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형 김창경, 음.
네, 또 여러분 저희가 또 뭐 오랜만에 나온 건 아니지만 저희 오랜만에 또 상권 분석을 하러 이제 뭐 영등포구 이제 문래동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저희가 문래동에 나와 있는데 또 문래동 왔으니까 또 유래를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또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음. <laughs> 네네네. 아, 네네.
네, 첫 번째 설이 여기가 문래동을 중심으로 서남측을 보면 안양천과 도림천이 있어요.
음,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쪽 라인이 좀 모래가 많았다라고 해서 모랫말이라고 불렸거든요.
음, 네네네. 네. 아, 모래마을?
네, 모랫말이라고 불려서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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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레, 물레, 물레 해서 문래가 되었다.
어, 네. 네. <laughs> 아, 아, 맞아.
진짜 진짜로 <laughs> 진짜로 그런 그런 설이 좀 유력하고, 또 다른 설로는 여기가 이제 일제 강점기 때 방직 공장으로 유명했었거든요.
거짓, 거짓말 같은데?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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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알고 있어요.
이 라인이.
네네네.
그래서 방직기가 이제 한국말로 이제 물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문래동이 되었다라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아, 그게 더 신빙성이 있다, 그렇죠?
근데 첫 번째 설이 유력, 유력하긴 한데 아무튼 뭐 그래도 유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네, 네? 첫 번째 소리 이렇게요? 아, 네네.
네, 네, 아무튼 그런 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문래동에 왔잖아요.
네. 음, 음, 음.
또 그 상권이랑 이런 거 어떻게 됐는지 상권 돌아다니면서 네, 문래 창작촌부터 문래동 이, 삼 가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오늘 뭐 상권이 그렇게 넓은 곳은 아닌데, 그리고 또 여기가 또 이렇게 많이 좀 핫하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었어요.
네네. 네네.
계속 예전이랑 다르게 창작촌에도 좀 뭐 맛집도 많이 생겼고 술이라던가 뭐 연예인들이 좀 데이트를 하러도 많이 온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한번 좀 보러 왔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럼 먼저 빨리 가보시죠.
가시죠.
음.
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문래 창작촌이라는 곳을 가고 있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보면은 막 이런 조형물, 망치, 네, 이런 걸 망치라고 하나 장돌이라고 하나 문과라서 잘 모르겠어요.
아, 이게 이쁘다니까요. 이렇게. <laughs> 여기 딱 보니까 쌤 진짜 이게 딱 느낌이 나요.
<laughs> 음, 네.
네.
벌써 뭐 이런 게 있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어, 그렇죠.
철공소 사이에 이런 또 그, 네,
이렇게 건물들이 이쁜데 이 여기 임차가 지금 잘 들어왔는데 옆에 불을 또 보면은 이렇게 철공소가 있고, 아, 이게 느낌이 확실히 약간 예전에 성수동 약간 그 느낌 나지 않아요, 쌤?
네, 네. 그렇죠.
예술가들이 이게 약간 모여가지고 이게 만든 것처럼.
네네, 맞아요. 근데 사실 이제 많이 많은 분들이 문래동 오면은 창작촌이라고 해서 이쪽을 많이 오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사실 창작촌에는 뭐가 없긴 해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laughs> 저희 그냥 가는 김에 아, 창작촌이 이런 곳이다 라는 것만 보여드리고 제가 핫한 place인 이제 이, 삼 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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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여기
이제 골목골목해서 한번 간단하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아, 근데 진짜 여기서만 봐도 여기는 지금 공업사랑 이게 조형물 제작이 있는데 딱 이 여러분 느낌 괜찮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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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제가 보니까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그냥 계속 공장의 형 느낌을.
음. 음. 그렇죠. 아니, 왼쪽은 이게 이렇게 공장에 운영하는 게 훨씬 많고, 와, 그래도 야, 이쁘다.
네네. 아, 네네.
이쁘게 잘 해놨다, 그죠?
어, 저희 보니까 이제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이러한 이제 업체들이 있다라는 걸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아, 음. 네. 한번 네.
그리고 여기, 여기가 또 예전 공장이었는데 뭐 다이닝으로 coming soon 이제 뭐 오픈한다라고 써 있고, 어, 어, 예, 예.
선생님 잘 봐요. 이것만 봐도 여기 대형기업 써 있는데 여기 이제 맞은편에는 이게 coming soon 돼 있고 여기도 이제 이쁜 게 되고, 아니 저는 생각보다 전에 와본 것보다 더 많이 바뀌었어요.
바로, 예. 음, 어, 더 많이 생긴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죠? 네네네.
그러면 여기 골목을 한번 들어가서 여기 또 어떤 느낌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아니 선생님 이 골목이 와 이제 신기하다.
음, 음. 너 이 정도 느낌은 약간 익선동 느낌이랑 비슷하잖아요.
네네네.
골목 크기, 카페 같은 것도 있고. 예, 예.
아니 엄청 많이 바뀌었네.
네네.
그죠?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신, 신기하다. 아, 예술.
지금 아, 아직 이제 저녁 시간이 안 돼서 다 오픈 준비를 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좀뭐 상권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예술가 분들이 여기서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음. 그래. 예전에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저 철공 업체가 많았는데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까지는 많이 근생으로 바뀐 것 같아요, 지금.
네네네. 야, 아니 여기서만 봐도 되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 빠르게 바뀌고 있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네. 어, 저희, 저희가 지금 좀 놀랐어요, 그렇죠?
어, 예, 예.
네네.
그런데 여기 이쪽으로는 매물이 안 나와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는 기존에 팔린 거를 제가 보니까 여기도 이제 꼬마 빌딩 찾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현금 한 사억에서 한 오억 정도?
네, 네. 네, 네.
뭐 더 적게는 한 삼억 정도 수준으로 해서 한 여기서 팔억, 구억 정도에 거래되는 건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실제 제가 지금 최근에 거래된 사례는 아니고 일 년 전에 거래된 사례를 보니까 여기도 평당 사천이백?
아. 네. 음.
평, 네, 사천이백이고, 근데 이제 보시면은 저렇게 이제 조그만 건물들 이제 붙어 있는 것들만 이제 그렇게 거래가 되고, 또 팀 말씀하신 것처럼 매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근데 준공업 지역인데 사천이백. 어. 네, 네.
네.
그리고 뭐 거래가 된 사례도 많이 있지 않아서 뭐 시세가 뭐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한 사천, 오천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기는 해요.
네네. 네네네. 그쵸, 그쵸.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럼 바로 저희가 여기보다 좀 더 핫플레이스인 이가 삼가로 어, 건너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상황 좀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네네.
네, 가시죠. 네, 저희가 이제 창작촌에서 건너와서 네, 문래동 이, 이, 삼가로 왔는데 그 상권으로 바로 골목 들어가 보시죠.
네. <laughs> 그래서 네. 네.
네.
여기도 다 이렇게 좀 예술가 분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철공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여기도 뭐 공간도 대여도 해주고, 뭐 카페도 있고, 식당도 있고, 맛집도 되게 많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그러니까요. 우리가 뭐 문래동 이런 게 써있네.
네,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 태?
예, 예, 예.
그쵸?
와, 근데 처음 들어오자마자 또 아까랑 다르게 공방 있고, 여기는 뭐 공간 대여룸, 여기도, 예.
와, 태 이것 봐봐요. 공방들 있죠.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막 봐도 템 잘 봐요. 여기서 오른쪽 이거만 보더라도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 있고, 또 왼쪽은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음. 뭐, 그렇죠. 예.
네, 와.
기계 제작, 뭐 철공, 저 이런 게 있고.
<laughs> 아, 신기하다. 이거 이제 느낌이지 않아요? 와.
아, 그러니까 또 여기가 진짜 진짜 성수동 아뜰리에 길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그쵸, 그쵸, 그쵸.
예, 확실히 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아직까지 많이 바뀌려면은 진짜 이것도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지금도 인기가 그렇게 많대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요.
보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서 데이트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예, 예. 저희가 지금 그 목적지를 문래동을 뜨게 했던 그런 가게가 있어요.
음.
예, 바로 올드문래라고 있는데, 예, 거기를 찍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어딘지 알아요. 예. 네. 약간 이제 금음족발 이런 것처럼.
그렇죠.
네네네.
공방 있고.
아, 너무 아기자기하고 여기 좀 데이트하러 오는 분들한테도 꼭 추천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네네. 네네. 근데 확실히 상권이 완, 완벽하게 변모하진 않았지만 정말 그 과정에 있는 게 좀 보이는 그런 상권입니다.
네네네네. 네. 아, 근데 여기도 느낌 있죠.
아, 네네.
이렇게 공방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이쪽을 좌회전 하면은 이제 올드문래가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한번 가보시죠. 보시면 또 앞에 또 바로 작업을 하시는 분이 또 계시니까, 네, 그러니까 또 약간 혼지되는 그런 상권인 거죠.
여기, 어, 또 다가오고 계시죠. 아, 멋있습니다. 네.
네, 빨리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어, 얼른 넘어가죠.
네네. 방금 보셨던 것처럼 바로 작업을 하고 계시고, 여기 또 <laughs> 이제 맥주나 이런 약간 핫플레이스 이런 게 있고, 어, 또
네. <laughs> 네. 와, 저기 느낌 괜찮다. 아니, 저희가 사실 오늘 이렇게 감탄을 하려고 온 건 아닌데, 아, 감탄사가 나오게 되네요.
그니까 예, 예.
이런 느낌들이. 여기가 올드문래죠. 네.
올드문래라고 진짜 그 성수동의 대림창고와 같은 그런 place입니다.
음, 맞습니다. 와, 여기도 되게 좋다.
예, 예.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예.
네, 그죠? 이렇게요.
또 그 와중에 바로 옆에는 또 그 모타가 돌아가고 있고, 여기 모, 모타 아니에요.
네, 그렇죠. 와. 아, <laughs> 아, 커플, 아, 맞아요.
모타. 예, 콤프레샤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이런 상권이 약간 좀 연세 있으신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자주 못 오시니까 오히려 저희 영상을 통해서 보-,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아, 이거 영상 보시면서 문래동이 와, 이 정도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시죠.
음, 음. 네, 네네. 네, 계속 가보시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올드 문래 봤으니까 가장 핫플레이스거든요.
아. 네. 네.
봤으니까 이제 또 매매 사례를 또 보러 또 이제 거래는 얼마에 되고 있는지 이런 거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여, 또 매매 사례가 또 많지가 않아가지고 와, 근데 또 어떻게 나오자마자 또 이렇게, 아, 신기하다 진짜.
네, 네, 네. 아, 아, 그러게요.
아, 왜 이렇게 이렇게 혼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지?
네네. 저 앞에 루프탑 같은 카페도 있고, 어, 여긴 좀 도로가 넓네요.
네네.
여기는 한 팔 미터 도로 정도 돼 보이는데 아직 상권이 막 들어온 느낌은 없어요.
네.
좀 더 철공소가 더 많은 느낌?
음. 네.
예전의 이미지를 계속 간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런 것들이 좀 감성이 좀 괜찮죠. 네.
아, 만약에 또 나중에 상권이 더 번창하게 하-, 된다면 이런 넓은 도로가 또 여기는 없거든요.
음, 음, 음.
또 이런 넓은 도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매매사례를 보러 가보시죠.
네.
네.
근데 사실 딱 약간 여기 매매사를 보면은 그 생각이 들어요.
네.
어?
어떤 생각?
이거를 왜 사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아마 보여드리면 선생님들 잘 아실 거예요. 네.
아, 네네. 네, 근데 저희가 아까부터 상권을 계속 돌았는데 리모델링이나 신축된 건물들이 없어요.
음. 네. 맞아요. 네. 또 근데 그 이유가 있잖아요.
그쵸?
여기가 왜 그렇게 됐는지.
아, 네네. 네네. 뭘까요? 그 이유가?
아, <laughs> 네. 그게 여기가 또 정비구역이에요, 되게.
네. 네네.
근데 사실 여기가 예전에는 그 여기 일 가부터 이 가, 삼 가, 사 가까지, 예, 주상복합으로 아파트들이 또 이렇게 개발이 되게끔 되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좀 취소가 됐어요.
음. 사가까지. 예, 예. 음, 음. 아, 조합도 설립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사가만.
네, 근데 그건 현재 사가만. 네, 사가만 좀 진행 현재 아이엔지 중이고 이 부분들은 이제 환경정비구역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건물을 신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이제는 얼마까지 안 됐는데.
이제는. 네, 근데 이제 실제로는 용적률 올릴 수 있는 것들은 약간 업종에 대한 제한은 있어요.
음. 음, 그 준공업 지역이다 보니까.
네. 준공업 지역이 사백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만약에 공장을 안 짓고 근생 건물로 짓는다, 뭐 카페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업종을 짓는다고 하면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아, 많이 지을 수도 있고.
네네, 네. 네. 네네. 어, 어. 어, 그것도 많이 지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다만 문제는 여기가 다 이렇게 이 건물이랑 이 건물이랑 묶여져 있어요.
네네. 아, 공동, 어, 어.
예, 근데 이제 공동개발 지정은 아니고 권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건물주들 두 분이서는 좀 뭔가 협의를 보고 신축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아, 네네. 협의를 해서 신축을 할 수 있다. 네네.
네.
그 부분도 좀 따져볼 필요가 있긴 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서도 또 여기가 선생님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상권이 이렇게 뭐 저희가 보기엔 이쁘지만은 아직은 조금 이렇게 성수동처럼 이렇게 막 활, 활발하진 않은 것 같아서 또 사실 거래량도 여기 저희가 다 봤는데 한 건밖에 없었어요.
음. 네. 아직은. 어, 어. 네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건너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억, 구억 이런 자그마한 건물들만 거래가 됐기 때문에.
음, 음. 네네. 네네. 사실 이제 문래동을 지금 성수동이랑 비교를 하자면 성수동이 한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부터 아틀리아끼리 매매가 많이 됐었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성수동도 지금 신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 맞아.
십오 년에 많이 매입을 하다가 한 오 년 뒤에 리모델링 신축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여기도 좀 활성화가 된다고 했을 때 한 이천이십오 년 이후부터 좀 신축이 되면서 좀 상권이 좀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음. 저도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되게.
음, 음, 음.
왜냐면 저기 앞에 사가가 지금 이제 정비 아파트가 또 들어서고 여기 있는 건물들이 어찌됐든 지금 제한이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개발을 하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개발이 돼서 신축 건물들이 들어서면은 어, 저는 상권이 확 바뀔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요. 누군가 물꼬를 터서 건물을 좀 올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너도 나도 하려고 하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좀 뭔가 저평가가 되어 있고 많이 주목을 못 받고 있는 상권이 문래동이지 않나 라고.
음. 네. 많이 저평가가 되어 있어요, 지금.
네네. 그래.
네네네. 또 제가 매매 사례를 아까 좀 지나쳐 왔었는데 여기가 뭐 이천십구 년도 뭐 이천이십 년도 매각된 사례 제외하고 작년에 매각된 사례가 이거 한 건밖에 없어요.
네네. 네네.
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가 예전 음식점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카페로 지금 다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어, 좀 깔끔하게 리모델링 해, 인테리어를 해놓은 것 같아요.
엄청 이쁘죠. 엄청 이쁘죠.
예, 예.
여기가 이제 팔십삼 평이고 작년 칠월에 거래를 했는데 매매 금액은 이십구억.
네네. 네. 아, 꼬마 빌딩이구나.
근데 네, 평당 금액이 되게 저렴했어요.
어. 얼마에?
평당 금액이 삼천오백만 원.
아, 삼천오백만 원.
네.
준공업 지역인데 또 코-, 나름 코너고, 어, 나 도로도 또 넓거든요.
네. 네. 그죠. 시-, 심지어 여기가 뭐 나중에 건물도 올릴 수 있는 위치인데, 그리고 더군다나 주변에 매각된 사례를 제가 봤거든요, 선생님.
어. 음, 그러니까요. 네네.
대부분 다 평당 한 사천이백, 그래서 한 사천 후반대에 거래가 됐었고, 최근에 매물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평당 오천오백, 그래서 육천만 원 사이인데, 이 건물 삼, 작년에 삼천오백에 매입을 하신 거면은 어, 엄청 잘 사신 거죠.
아. 음, 네네. 아, 네네. 음. 굉장히 저렴하게 매입을 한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막상 이제 매매가로 따져보면은 시세로 보면 오천 정도가 좀 안 되지 않나.
네. 어. 제 생각에도 그래요.
음, 네네.
오천만 원까지는 뭐 물론 이거보다 더 활성화가 돼야 되겠지만 그 정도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매매 금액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아직 성수동에 한 삼분의 일에서 삼, 반 정도?
성수동 지금 거의 뭐 한 일억 오천 하니까.
일억 오천 하고 있으니까요.
네네네네.
그리고 또 여기가 필지가 대부분 작게는 십오 평에서 뭐 칠십, 팔십 평, 백 평이 넘는 게 거의 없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작은 필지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여기 투자를 또 시작하시면 어, 꼬마 빌딩의 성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음. 아, 사실 이제 한 오억에서 이십억 정도로 이게 뭔가 꼬마 빌딩 운영하려고 보시는 분들한테는 여기 매물도 보시는 것도 저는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네네. 그럼 그- 계속 한번 가보시죠.
한번 또 보시죠.
네네.
선생님, 여기는 임대 시세는 어느 정도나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엄청 활성화된 곳은 아니라서 한 일 층을 한 이십 평 정도 쓰는데 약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네. 음, 음, 음. 네네. 아, 일 층을 쓴다 백오십만 원 정도?
네. 네네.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정도 되나요?
아, 네, 칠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칠만 원 정도?
네, 생각보다 저렴하죠?
네. 이게 왜냐면 이 층이나 이런 데는 사실 임대 시세를 좀 평가하기가 좀 어렵고 다 일 층이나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 보시면 다 단층 건물이어서 다 일, 그러니까요.
네. 아, 여기도 또 느낌이 다르네. 네네.
네네. 일 층 같은 경우는 한 열 평에 칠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쵸.
열 평짜리는 거의 없고 한 이십 평에 백오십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제 활성화가 된다고 하면 충분히 십만 원도 넘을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 근데 되게 신기하다. 그죠?
네네.
와, 여기는 앞에는 지금 가공하고 계신데 여기는 금은족발이에요.
음. 네네.
되게 유명해요, 여기 족발집도.
아, 네, 그렇죠.
네, 이쪽도 금은족발 이렇게 반대편으로도.
어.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상권이 분포가 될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여기는 또 도로가 한 십 미터는 넘어 보여요.
음. 네, 뭐 한 십 미터 정도 돼 보여요, 그쵸?
어.
네.
딱 이 상권에서 가장 큰 도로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야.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이렇게 리모델링이 되는구나.
네네. 어, 벌써 지금 다섯 시가 좀 넘었는데 손님분들도 많이 계시고, 네.
네. 그죠? 아, 여기 맛있는 곳이 많대요, 대현님.
또, 네네. 딱 을지로 느낌도 나고, 어, 좀 재밌는 상권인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여기가 이제 도로가 넓다 보니까 좀 더 네, 상권이 되어 있는 느낌이긴 하네요.
아, 그죠. 그죠? 아, 근데
또 지금 저쪽으로 또 세종문화회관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또 준공을 예정에 있거든요.
네. 음. 네네네네.
네, 그래서 문래동을 좀 약간 문화의 거리, 문화의 공간으로 좀 고-, 바꾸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제가 또 영등포구청에다 전화해봤을 때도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네.
이런 문화의 거리를 좀 약간 조성을 하려고 한다.
아,
그렇게 해서 여기 뭐 정비구역으로도 해놓고 개발할 수 있게끔도 이렇게 좀 풀어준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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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등포가 예전 강남 생기기 전에 가장 핫했던 곳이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네네. 거기를 이제 강남이라고 불렀었으니까.
맞습니다. 음.
네. 근데 현재 영등포에서 가장 핫한 곳은 이제 문래동이 좀 성장 가능성이 가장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맞습니다. 뭐 물론 저희 기존의 영등포 먹자 상권이 있긴 하지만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이제 신흥 상권으로.
네네. 제가 여기가 더 클 것 같아요.
네, 아.
네, 거기는 좀 약간 너무, 너무 구도심이고.
이, 어, 이것도 <laughs> 그죠?
음, 이것도 잘 해놨네요. 위에 느낌 잘 있, 있게 해놨고.
네, 진짜 잘 해놨다. 아, 또 어떻게 저희가 이렇게 안에 있다가 대로변 나오니까 대로변도 완전 이렇게 이렇게 또 공장으로 또 되어 있네요.
또 오히려 대로변이 더 조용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사실 저희가 막 그 클로징을 좀 안에 상권에서 하려고 했는데 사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작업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제가 좀 조용한 곳으로 나오게 됐는데 거기가 대로변이 됐습니다.
네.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습니다. 네. <laughs>
네네. 오늘 한번 상권 돌아보니까 어떠셨어요?
어, 저는 이제 물론, 어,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에스엔에스 통해 가지고 많이 알고는 있었어요.
음.
근데 제가 실제로 와본 거는 거의 별로 없었거든요.
네네.
뭐 한두 번 이 정도밖에 안 와봤었는데 이렇게까지 바뀌었을 줄이야, 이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아까 팀장님 말씀대로 성수동만큼 여기도 더 클 수 있지 않을까.
네네. 그렇죠.
그것도 중공업 지역이 많지가 않잖아요, 서울에.
네네, 맞아요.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저는 좀 가능성을 많이 봤었던 하루였습니다.
음.
네.
저도 예전에 한 육 개월 전에 왔을 때랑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좀 많이 바뀌고 있는 과정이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문래동이 성수동이랑 좀 비교를 하려고 하는데, 성수동이 어, 그렇게 클 수 있었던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강남과의 접근성.
네네네. 네네. 네. 아, 맞습니다.
네, 강남이 가깝기 때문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거지만 우선 문래동은 멀긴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도 하지만 준공업 지역이고 또 막상 이 호선과 또 연결이 되어 있고,
음. 네. 그렇죠. 여기 아래 가면 또 신도림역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영등포역도 연-, 어, 연관이 되어 있고 또 타임스퀘어 근처에 있고 하니까 어, 또 나름대로 호재가 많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타임스퀘어. 네네네. 음. 네.
네네.
나중에 여기가 이제 건물들이 신축되고 이러면은 어, 저는 되게 그것도 좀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상권이 좀 바뀔지.
네네. 네네. 그래서 아직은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 지역이다 라고 생각했고, 제가 몇 번 영상에서 문래동 언급했었기 때문에 와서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오늘 또 너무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게 돼서 좀 너무 기쁘고, 또 여기도 한번 여러분들께 좀 투자나 이런 부분들도 검토도 한번 해보시고, 그게 아니라 뭐 연인들이랑 또 데이트하러 오시는 것들도 저 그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네. 아직 매, 매물이 많이 나오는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뭐 염두를 해두시고 계시다가 한 번쯤 뭐 보시는 것도 좀 도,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네. 네.
저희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